이곳은 가파른 절벽 위에 빼곡히 들어선 집들이 한 폭의 그림 같은 곳입니다. 바다를 통해 들어오는 해적으로부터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 지어진 작은 마을이 지금은 천혜의 자연환경과 어우러져 전 세계 수많은 여행자들을 불러 모으는 보물과도 같은 장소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이탈리아 남부에 위치한 작은 해안 마을 포지타노입니다. 포지타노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안 마을 중 하나입니다. 가파른 경사에 지어진 절벽 마을은 동화 속 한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하얀 벽과 알록달록한 색깔의 지붕, 노을이 지면 붉게 물드는 하늘과의 조화는 황홀경을 완성합니다. 바다에서 보는 포지타노는 더욱더 아름답습니다. 인간이 만든 창조물인지 의심하게 될 정도의 기막힌 풍경을 자아냅니다. 포지타노는 이탈리아 남부 해안가 아말피 코스트에 위치한 마을 중 하나입니다. 아말피 코스트는 포지타노를 시작으로 비에트로 술마레까지 이어진 약 50km에 이르는 해안을 말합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선정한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 1위에 선정된 곳입니다. 포지타노의 해변은 아말피 코스트에 속한 해변 중 최고로 손꼽히는 해변입니다. 유럽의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휴양지 특유의 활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스피드보트를 타고 바닷바람을 느끼거나 패들보드를 타고 파도에 몸을 맡길 수 있는 곳입니다. 굳이 바다에 들어가지 않아도 회색빛 해변에 누워 지중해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완벽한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구부러진 골목 사이를 천천히 걸으면 포지타노의 숨은 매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골목길을 걷다가 어디선가 레몬향이 난다면 가는 길을 멈추고 잠시 가게에 들러 포지타노 레몬으로 만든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레몬첼로, 레몬 사탕 등 포지타노의 레몬향을 품고 돌아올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포지타노에 가려면 가파른 절벽을 직접 운전해야 합니다. 페리나 버스를 이용한 대중교통도 있지만 포지타노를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는 직접 운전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포지타노가 속한 아말피 코스트는 깎아지는 절벽 위에 아주 좁은 2차선 길로 운전이 어렵기로 악명 높은 도로입니다. 하지만 해안 절벽과 지중해가 동시에 보이는 멋진 해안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드라이브 코스, 가장 아름다운 해안 마을입니다. 포지타노에서 아말피 코스트를 따라 좀 더 남쪽으로 20km 정도 달리면 멋진 지중해 풍경과 함께 아말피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작은 도시가 나옵니다. 과거 아말피 공화국의 수도로 해상 무역이 번성했던 곳입니다. 베네치아, 제노바, 피사와 함께 지중해 4대 해상 강국 중 한 곳입니다.
아말피는 열악한 환경 속 지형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평지라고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 해안선에 다가선 산들과 아슬아슬한 계곡 사이에 도시를 형성하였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바다로 나가 무역을 하였지만 다른 도시에 비해 뻗어나갈 수 있는 배후 영지가 절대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에 베네치아와 같은 큰 도시로 성장하지는 못했습니다. 1343년에는 대형 지진과 함께 폐허가 되면서 역사의 주무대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워낙 아름다운 해안 도로와 천혜의 절경, 숨은 보석처럼 알려질 듯 말 듯한 이곳이 20세기 초반 유럽 상류층에 소개되면서 휴양지로 이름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아말피에 도착하면 숨이 멎을 듯한 풍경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작고 아기자기한 집들이 바다를 보며 펼쳐져 있으며 그 사이로 오래된 돌계단과 아름다운 정원이 고요하고 포근한 느낌을 줍니다. 파도 소리와 함께 의자에 앉아 책을 읽고 아름다운 해변가를 산책하며 복잡했던 일상을 잠시 내려놓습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지중해는 바라만 봐도 지친 일상의 힐링이 됩니다. 아말피의 복잡한 골목을 돌아다니면 정원과 세련된 레스토랑을 발견합니다. 테라스를 갖춘 정원에서 도시를 바라보면 이곳은 정말로 시간을 멈춘 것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말피와 포지타노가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이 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해적들 때문입니다. 로마 제국이 무너진 후 역사적 과도기에 해적들이 나타나면서 약탈을 일삼기 시작합니다. 그 규모가 어마어마해서 우리가 흔히 영화에서 보듯이 수십 채의 해적선들이 한꺼번에 움직이면서 도시를 공격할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에 무역은 위축되고 사람들은 방어를 위해 산 꼭대기에 성을 쌓고 탑을 세우며 숨어 살게 되었습니다. 점차 시간이 흐른 후 자체 방어력을 갖춘 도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그 도시들 중 하나가 바로 아말피와 포지타노입니다. 아말피 코스트에는 포지타노와 아말피처럼 보석 같은 마을이 13개나 숨겨져 있습니다. 각 마을은 아말피 특유의 지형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스텔 색상의 포지타노는 호화로운 절벽 리조트와 훌륭한 레스토랑으로 부유하고 유명한 사람들을 이끌었고, 아말피 마을은 이탈리아에서 가장 오래된 해상공화국으로 한때 지중해 해상무역의 허브 역할을 하였습니다. 라벨로는 오래된 빌라와 바다 전망으로 오랫동안 기억될 마을입니다. 프라이아노의 한적한 해변은 한적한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족시킬 것이고, 미노리는 미식가의 성지로 입소문나 있습니다. 아말피 코스트는 1997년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유산에 선정되었습니다. 선정된 이유는 너무도 당연합니다. 자연과 인간이 이룩한 뛰어난 가치를 지닌 특별한 문화적인 경관 때문입니다.
특징적인 지형과 역사적인 진화 덕분에 훼손되지 않은 자연을 보존할 수 있었고 인간 활동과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말피 코스트를 방문하기 위해 가장 먼저 거쳐야 하는 도시가 바로 소렌토입니다. 소렌토는 아말피 코스트를 들리기 위해 잠시 스쳐 지나갈 수 있는 도시는 아닙니다. 아말피 코스트와는 다른 특징과 아주 매력적인 풍경을 가진 휴양도시입니다. 이탈리아 지중해 바다 위로 솟아있는 극적인 절벽은 소렌토만의 멋진 절경을 보여줍니다. 앞쪽에는 수정처럼 맑은 바다가 있고 고개를 돌려 다른 쪽을 바라보면 레몬숲으로 뒤덮인 무성한 언덕이 있습니다. 바다 위로 솟아오른 해안 절벽 위에 넓게 펼쳐진 소렌토의 도시 풍경은 감탄사와 함께 숨을 멎게 만듭니다. 소렌토는 19세기의 농업, 관광, 무역의 발전에 힘입어 도시 경제가 눈부시게 발전하였습니다. 1891년에 새로운 이탈리아 왕국에 합병되었고 그 이후 이탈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로 지위를 확고히 하였습니다. 이곳을 방문한 유명 인사는 괴테, 니체, 바이런 등 유명한 시인과 철학자들이 있습니다. 소렌토는 전형적인 휴양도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도시 중심에는 소렌토 출신의 유명 시인인 토르쿠아토 타소의 이름을 딴 타소 광장이 있고 야자수가 심어져 있는 깨끗한 거리는 한가롭고 여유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소렌토에서 약 30분간 페리를 타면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명칭을 가진 섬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탈리아 카프리 섬입니다. 1세기 전 영국의 한 유명한 작가는 세상에는 이 작은 섬처럼 쉴 수 있는 즐거운 장소가 어디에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1세기 전뿐만 아니라 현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 같습니다. 이곳은 이미 2000년 전부터 지중해 보석 같은 휴양지로 사랑받아온 곳입니다. 웅장한 바위산과 레몬 나무들, 깊고 깊은 파란색 바다는 결코 그려질 수 없는 그림 같은 절경을 만들어냅니다. 체어리프트를 타고 몬테솔라 정상에서 마을과 바다의 풍경을 내려다보면 세상에 남부러울 것 없던 황제들이 왜 그토록 카프리에 열광했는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고대 로마의 아우구스트 황제는 이곳에 자신의 정원을 만들었고 이곳에 반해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이스키아 섬과 바꾼 일화가 유명합니다. 카프리 섬은 전체 면적이 10.4제곱킬로미터이고 해발 고도는 589m에 불과한 작은 섬입니다. 척박하고 깎아지는 절벽으로 이루어진 지형 덕분에 2차선이지만 1차선 같은 아주 좁은 도로가 있습니다. 카프리를 통행하는 차량들은 지형에 맞게 특수하게 개조해서 다니며 운전 중에는 백미러를 접고 다니는 특별한 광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남부에 위치한 도시들은 파란 하늘보다 더 푸르른 바다와 따뜻한 날씨 때문에 전 세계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그리고 복잡한 대도시와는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깎아지는 절벽은 우리나라, 일본, 발리 등 많은 지역에서 볼 수 있지만 그 위에 터를 잡고 살아가는 풍경은 쉽게 볼 수 없는 것들입니다.
해적의 위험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한 아픈 역사가 후세에 아주 특별한 풍경을 선사하는 이탈리아 남부의 주요 도시들을 오늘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도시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즐거운 여름휴가 보내시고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